직장에서도 소외당하고 가족도 이해 못했다. 그리고 나는 억대 자산가가 됐다. 왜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외로움을 겪었다고 말할까요? 그건요, 진짜 성공이라는 게 결국 다수의 흐름을 거스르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을 벗어나 자기만의 길을 가는 순간 주변의 시선은 싸늘해지고 이해받기보다는 의심받기 쉽거든요. 근데 왜 그런 고독과 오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부자들은 그 길을 걸었을까요? 간단합니다. 그 길 끝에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자유, 경제적 자유, 감정의 자유. 오늘은요, 직장에서도 소외당하고 가족도 이해하지 못했던 평범한 한 사람이 어떻게 억대 자산가가 되었는지 그 과정을 이야기로 풀어볼게요. 단순한 미화나 극적인 드라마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야기, 그리고 그 안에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실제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처음엔 저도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아침 8시 출근, 저녁 6시 퇴근. 성실하게 일만 하면 인정받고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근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회의 시간에 아이디어 내면 돌아오는 건 무시. 정시에 퇴근하면 눈치 보이고 주말에도 메신저 울리면 심장이 철렁. 팀장님은 제 성실함보다 술자리에 얼마나 오래 남아 있었는지를 더 중요하게 봤어요. 어느 순간 깨달았죠. 여긴 나를 위해 존재하는 공간이 아니구나. 그래서 결심했어요. 이곳이 전부는 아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회사 바깥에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니까 가족부터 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직장 다니는 것도 힘든데 그걸 왜 또 해? 그 시간에 잠이나 자. 그때 정말 외로웠습니다. 누구 하나 응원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요, 성공한 사람들은 다들 이 시기를 겪습니다. 무시받고 이해받지 못하고 오히려 뒷담까지 들리는 그 시기. 그건요, 방향이 틀렸다는 증거가 아니라 내가 드디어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뭔가 시작할 때 주변에 다 말하죠. 근데 그건 독이 될 수 있어요. 응원보다는 회의적인 시선, 조언보다는 비난이 먼저 오거든요. 저는 처음 사이드 잡을 시작할 때 블로그부터 시작했어요. 하루에 한 개 글, 매일 퇴근 후 1시간씩. 이걸 딱 3개월 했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친구도 가족도. 왜냐고요? 성과 없이 노출되는 시작은 의욕을 꺾기 딱 좋거든요. 조용히 묵묵히 반복하는 거. 이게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부자들은 절대 계획만 세우고 끝내지 않아요. 아주 작게라도 돈을 벌어보는 경험을 통해 확신을 만듭니다. 저는 블로그 글에 애드센스를 달았고 하루에 500원, 700원씩 벌기 시작했어요. 아무것도 아닌 돈처럼 보이죠? 근데요, 이게 제가 처음으로 잠자는 사이에도 돈이 들어오는 경험이었습니다. 그게 엄청난 전환점이 됐어요. 작게 벌어보면요, 나도 가능하구나라는 감각이 생깁니다.
그 감각이 있어야 포기하지 않게 돼요. 부자가 되려면요, 노력보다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계속 몸으로 버는 구조는 결국 한계가 있어요. 저는 블로그 다음엔 전자책 판매, 그리고 나중엔 온라인 강의로 확장했습니다. 블로그, 신뢰 형성, 전자책 판매, 수익 발생, 그 경험 기반, 강의 자동화 수익 구조. 이 모든 건 하루 1시간씩 퇴근 후 2년 동안 쌓은 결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전업이 아니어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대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어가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진짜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성공은요, 외로움을 감내한 사람에게만 옵니다. 어느 순간 주말에 놀 사람도 없고, 대화 주제도 안 맞고, 가족도 그만 좀 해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마음속에 드는 의문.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아니요. 잘못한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은 다른 세계로 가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가는 길, 그래서 더 값진 길. 이제 억대 자산가가 되고 나니 주변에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부럽다. 운이 좋았네. 웃기죠? 초반엔 이해 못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아무 일도 안 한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알아요. 그 외롭고 버거운 시간들을 버틴 게 지금의 저를 만든 거라는 걸. 그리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회사에서 소외감 느끼고 계신가요? 가족에게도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오히려 잘하고 계신 겁니다. 부자들은요, 대부분 그런 시간을 겪고 나서야 날아오릅니다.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버티느냐, 그리고 그 외로움을 성장의 증거로 받아들이는가입니다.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단, 누구나 고독의 시기를 넘기진 못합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인생이 있다면 그 외로움, 지금 꼭 한번 견뎌보세요. 그 끝에는 진짜 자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짜 자유를 응원합니다.